푸른 바다가 검게 변하면 그제야 행동을 개시하는 야행성 오징어를 찾아 나선 낚싯배. 무늬 오징어 낚시의 특별한 손맛을 보기 위해서 전국에서 강태공들이 모였습니다. 오, 입질이 오나 봅니다.
히트! 왔어. 올라왔습니다. 뜰채.
어디 올라왔어?
네.
보인다.
성대.
에? 물고기야.
조졌네, 이거.
뭐야, 저기다.
성대, 성대.
성대.
죄송합니다.
이게 무늬오징어 낚시 좋아하시는 이유가 있어요?
네. 일단 이 매력이 있고요. 또 입맛.
입맛. 진짜 맛있어요, 무늬오징어?
예, 달달하고 맛있어요.
맛있어요?
이따 드셔보세요.
<laughs> 잡아주세요.
네, 잡으면 하나 드리겠습니다.
<laughs>
잡을지 안 잡을지 모르지만.
오, 여기도 뭔가 소식이 있나 봅니다. 드디어 무늬 오징어를 구경하나요?
하네.
근데 오징어 못 잡았네.
왠지 안 치더라.
그러니까 오징어가 나와서는.
이게 동해안 오징어입니다. <laughs>
지난해엔 풍년이었는데 올해는 무늬 오징어 보기가 하늘의 별 따기라는데요. 김도수 선장의 체면이 서려면 한 마리 잡혀야 할 텐데. 어?
히트.
오, 뭐가 잡히긴 잡힌 모양입니다.
오징어 맞습니다.
오징어 맞아요?
예.
<laughs>
오징어는 낚싯대가 꿀렁꿀렁합니다. 딱 보면 표가 납니다.
뭐야?
사이즈 좋다.
뭐야, 뭐가?
우와.
이런 사이즈가 이제 그 키로 50.
와, 크다.
예, 키로 나옵니다.
우와.
이게 무늬 오징어입니다.
몸집은 일반 오징어의 3배쯤 되고 몸에 호피 무늬가 있어서 이름이 무늬 오징어라는데요. 이야.
지금 기분이 어떠신가요?
아주 좋습니다.
<laughs>
이어서 여기저기서 무늬 오징어가 올라옵니다.
오, 사이즈 좋다.
이야, 국물 쐈다.
아, 감사합니다.
예, 빵 좋대.
와,
이야, 귀한 구경하네요.
와, 이야, 대물이네요?
한 시간 만에 만끽하는 손맛.
기분이 어떠십니까?
아, 기분 아주 좋습니다. 아, 어렵게 환사했네요.
순놈이 순놈.
순놈?
예.
어떻게 알아요?
이게 일자잖아요. 이게 암놈은 이렇게 점이 박혀 있거든요.
네.
얘는 이렇게 일자로 간 거는 순놈이고, 점 땡땡이 이렇게 점점점점 가 있는 거는 암놈이고.
아.
신기한 건 또 있습니다. 환경에 따라 몸통색을 자유자재로 바꾼다는데요. 어? 와, 진짜 검게 변하네요. 수온이 섭씨 12도 이하로 떨어지면 무늬 오징어를 아련하기가 어려워진다죠. 겨울을 앞두고 에너지 비축을 위해 왕성하게 먹이 활동을 하는 시기라 이때가 살오른 무늬 오징어 회를 즐길 수 있는 절호의 기회랍니다. 와, 진짜 먹고 싶다.
대물을 위하여. 남이 잡은 거는 더 맛있네요.
뭐요?
식감이 딱 꼬독꼬독하면서 이게 씹으면 씹을수록 단맛이 나니까 이게 오징어 중에서도 제일 귀한 오징어, 제일 맛있는 오징어예요.
네.
최고지요.
최고.
예. 이 맛에 낚시하고 다 하는 거지요.
7시간의 길고 행복한 여정이었습니다. 김도수 선장은 대어를 낚으면 곧장 영덕 바닷가에 사는 부모님 집으로 직행합니다. 여기 토박이인 어머니의 무늬 오징어 요리가 그리워서라지요.
그 뭐 돼지고기 넣고 이제 뭐 오징어나 이런 거 넣고 하면 맛있어요.
살면서 뭐 배웠지 뭐. <laughs> 예.
시어머니한테 배우셨어요?
예, 우리 어머님이 음식 솜씨가 좋아요. 음식을 해놓으면 맛이 있어요.
무늬 오징어는 일반 오징어보다 쫄깃하고 단맛이 강한데 이게 돼지 불고기랑 만나면 감칠맛이 폭발한답니다.
이거 너무 일찍 익혀놓으면 질기거든. 오징어는 살짝만 익히면 되거든.
무늬 오징어를 잡아온 날엔 가족들이 다 같이 모여 꼭 해먹는 요리라는데요. 대게잡이를 위해 엄동설한의 보름씩 바다 위에서 생활하려면 미리미리 원기 보충을 해야 한답니다.
아, 고기가 문어 오징어가 너무 커가지고. 와.
이거야말로 무늬 오징어 한 마리가 가져다 준 행복이네요.
맛있는데?
맛있어요? 아버님은 낚시하세요?
<laughs> 고기가 물어야지. <laughs> 아니, 제로.
아버님 낚시 실력이 어때요? 제로? <laughs> 안 물어?
고기가 안 물어요. 예, 나는 잘 잡아요.
<laughs>
어복이 있어 40년 넘게 남편과 배를 탔다는 어머니표 무늬오징어 물회. 막된장으로 무쳐 담백하고요. 숙회는 해풍을 맞은 시금치 나물과 곁들여야 환상의 궁합이랍니다. 모쪼록 추운 겨울에도 풍어의 날들이 이어졌으면 좋겠습니다.